이정후, 슬럼프로 왜 이렇게 무너졌을까? MLB 현지 혹평 쏟아진 이유. 이정후, 초반 올스타 후보였지만 타율 급락에 타순까지 추락. 이정후, 사월엔 잘 나갔죠. 타율 삼 할 이 푼, 홈런 세 개. 거의 팀의 에이스급이었습니다. 하지만 오월 들어 타율이 확 떨어졌고 유월엔 일 할대 추락. 최근 경기 안타 하나 못 치고 드디어 타순도 일곱 번까지 내려갔습니다. 리드오프에서 여섯 번, 이젠 일곱 번까지. 현지 매체도 기대 이하 혹평을 쏟아냈죠. 물론 불운한 타구도 많았어요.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 넘는 강한 타구도 있었지만 상대 수비에 다 막혔습니다. 시즌 타율 영 점 이오구. 하지만 슬럼프는 누구에게나 옵니다. 중요한 건 그 다음. 과연 이정후, 다시 빛날 수 있을까요?